자, 명제 1번입니다. 다음 문장이나 식이 명제이면 동그라미, 명제가 아니면 X. 그 문장이나 식을 보고 참거짓을 바로바로 판단할 수 있으면 그걸 우리가 명제라고 그랬죠. 짝수인 소수는 2뿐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소수 2, 3, 5, 7, 11 이런 애들인데요. 소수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질 때 소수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런 소수들 중에서 짝수인 거 2뿐인 거 맞죠? 바로 참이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명제예요. 넓이가 같은 두 삼각형은 합동이다. 넓이가 같다고 해서 두 삼각형이 합동인 건 아니에요. 얘를 이렇게 그리고 뭐 하나를 이렇게 직각으로 그려놓고서도 우연히 넓이는 같을 수가 있겠죠. 근데 합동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일단은 거짓인데 참거짓은 어떻거나 판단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명제인 거는 맞습니다. 2 플러스 x는 6이다. 자, 이거는 만약에 x가 3이 들어가면 거짓, x가 4가 들어가면 참. X값에 따라서 참거짓이 달라지면 얘는 명제가 아니라 조건이라고 그러죠. 얘는 명제가 아니니까 x. 자, 절대값 마이너스 a는 절대값 a랑 같느냐? <clears throat> 여기 어떤 숫자를 넣어도 여러분들 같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0 넣어도 같고요. 1 넣어도 계산 결과는 같고요. 마이너스 1 넣어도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항상 참이 된다. 그쵸? 참거짓을 판단할 수 있었으니까 명제. x-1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랑 같느냐? 자, 여러분 넣고 싶은 x를 아무거나 넣어도 좌변에 있는 식이랑 우변에 있는 식이 같아지겠습니다. 왜냐면 좌변을 펼치면 사실 얘거든요. 그래서 얘는 항상 참이 된다. 그래서 참이 되겠습니다. 명제가 맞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다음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그 참거짓을 판별하라. 자, 먼저 부정을 말하고요. 부정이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하는 문제입니다. 3은 5의 약수이다. 부정은 3은 5의 약수가 아니다 이렇게 쓰겠죠. 3은 5의 약수가 아닌 게 맞죠. 왜냐면 5의 약수가 1하고 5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명제는 참이 되겠습니다. 1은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자, 여기서 개념 하나 알려줄게요. 자연수가 뭐로 이루어져 있냐면 우리가 중1 때 배우는 건데 자연수는 1하고 소수하고 합성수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 2, 3, 4, 5, 6, 7 이렇게 있을 때 1은 따로고요. 2 같은 거, 3 같은 거는 5 같은 거는 우리가 소수라고 불렀고 소수. 이 소수가 아닌 4, 6, 7까지 소수. 뭐 요런 애들을 우리가 합성수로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수는 1하고 소수하고 합성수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는 배경 지식을 가지고 다시 부정을 한번 써봅시다. 얘 부정은 1은 자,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뭐뭐하고 뭐뭐도 아니다의 부정은 합성수이거나 또는 소수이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1은 합성수이거나 또는 소수이다. 또는을 생략해 줘도 되고요. 합성수이거나 소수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에요. 그래서 1이 합성수거나 소수의 소속이다 이렇게 해준 말 자체는 일단은 <clears throat> 거짓이 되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전체 집합이 실수 전체의 집합일 때 다음 조건 P에 대하여 그 부정 not P를 구하여라. 자, 부등식에서 부정하는 방법. 자, 먼저 1번을 보면 2보다 작거나 같다죠. 이거의 부정은 그냥 2보다 크다예요. 그죠? 얘는 x가 2보다 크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요. 마이너스 3하고 5 사이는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5보다는 작거나 같다의 부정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부정은 3이 여기 색칠이 안 돼 있었으니까 색칠해주면서 이쪽이랑 얘는 색칠되어 있었으니까 색칠 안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x가 색칠해주면서 이거 이거나 또는으로 씁니다. X가 여긴 색칠되어 있었던 거의 부정은 5보다 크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a는 4 또는 a는 5다의 부정은 a는 4가 아니고 또는의 부정은 그리고죠. 그 다음에 a는 5가 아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A는 홀수이고 b는 짝수이다의 부정은 a는 짝수이고 홀수의 부정은 짝수, 뭐뭐이고의 부정은 뭐뭐이거나 또는 이렇게 해주면 되죠. A는 짝수이거나 b는 홀수이다. A는 짝수이거나 또는 B는 홀수이다 이렇게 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사실 실수 전체의 집합이기 때문에 A가 홀수이고의 부정은 짝수도 일 수도 있고 다른 숫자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해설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전체 집합 U는 X를 원소로 하는데 그 X는 뒤에 있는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자연수여야 된대요. 그죠? 1, 2, 3, 4, 5, 6, 7, 8, 9, 10 이런 애들을 머릿속에 상상해 주시면 되겠고, 다음 조건에 진리집합. 자, 조건은 말 그대로 조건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는데, 이 참이 되게끔 해주는 x값들이나 그런 것들을 찾아주는 게 진리집합의 모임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x가 4보다 작게끔 해주는 x의 조건은 x가 어떤 애들이 되겠어요? 진리집합은 집합 표시를 해줍니다. 1, 2, 3. 얘네들은 이 조건이 참이 되게끔 하니까 진리집합. 만약에 x가 5, 6 이런 애들은 참이 되게끔 해주는 게 아니니까 진리집합이 아닌 거죠. <clears throat> 진리집합은 그냥 이 조건을 풀어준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얘는 2가 들어가면 저 안에 사이에 들어가게 되겠죠. 2, 3, 4, 5 이렇게 가다가 어디까지? 12는 넣으면 안 됩니다. 11까지 진리집합의 원소들이 되겠고, x-10은 0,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x는 11 이런 거 넣으면 안 되겠죠. 1은 0이 아니니까. 이걸 만족시키려면 딱 10. 그 다음에 요걸 만족시켜 주려면 우리가 인수분해를 해서 x-2, x 더하기 1은 0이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x가 2다. 그렇죠? 근데 마이너스 1은 문제에서 자연수가 아니죠. 전체 집합 2에서 x를 갖다 쓰라 그랬으니까 얘는 2만 쓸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다음 명제의 참거짓을 말하여라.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더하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아, 이 얘기 좀 할게요. 어떤 수를 제곱한 결과 있잖아요. 어떤 수를 제곱한 결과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데요. 여기다 어떤 수를 넣어도 제곱할 거기 때문에 양수를 넣거나 음수를 넣어도 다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게 돼요. 가장 같게 되는 순간에 네모값이 0. 0을 넣었을 때 0의 제곱은 딱 0이니까. 그 다음에 뭐 1, 뭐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거 넣어도 여러분들 다 0보다 크거나 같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겠습니다. 얘는 항상 참인 식이니까요. 자주 나오니까 써먹으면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모든 실수, 어떤 실수 x를 넣든지 상관없이 제곱한 게 0보다 크거나 같은데 거기다 더하기 1까지 했으니까 이 결과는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얘는 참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이 0보다 작게 되는 그 어떤 실수가 x가 하나라도 있을까요? 1도 안 되고, 왜냐면 그 제곱할 것이기 때문에 여기다 음수를 넣어도 제곱하면 양수가 돼요. 그래서 얘는 거짓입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내가 넣고 싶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게 성립하느냐? 제가 좀 보겠습니다. x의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이 지금 0보다 큰 게 이게 팩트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얘는 뭘로 바꿀 수 있냐면 x 더하기 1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죠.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했는데 모든 실수 x거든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성립해야 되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x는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요, 이 계산 결과 0이 되는 순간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거짓입니다. 이게 옳게끔 해주려면 여기다가 이렇게 등호가 들어갔으면 되겠죠. 그죠? 0이 되는 순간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실수는 하나라도 안 되는 게 있으면 거짓입니다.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는 0이다 이렇게 되는데요. 저거를 만족시켜주는, 이 식을 만족시켜주는 x가 하나라도 있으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 6, 2 마이너스 xx 이렇게 해주면은 x 마이너스 6, x 더하기 2는 0이기 때문에 x가 6 같은 거는 여기다 넣으면 0이 되겠죠? X가 마이너스 2 같은 거는 이 식에 넣어주면 0이 되겠죠? 그런 어떤 실수 x가 있으니까 얘는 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